나는 여행을 하면서 어, 마음에 들고 단 며칠이라도 묵었던 장소면 이상하리만치 떠나기 전에 아쉬움이 남는다. 물론 개인적인 기준에 부합한 숙소에 한해서 그런 감정을 느낀다. 어쩔 때는 그래서 특별한 이유 없이 하루 이틀 더 머무르는 경우도 있다. 이걸 이곳 보홀섬, 더 정확히 말하면 팡라오 알로나 해변 근처에서의 어, 생활은 즐거웠다. 무엇보다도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웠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그 외국인에 대한 그 대응이 개인적으로 괜찮았다. 아무리 그 알로나 비치에서 여행객을 상대로 그 여행 상품을 파는 사람들일지라도 내 눈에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순수함이 보였다. 물론 여러 많은 관광객을 어, 상대하다 보니 이 사람들도 많이 때가 묻긴 하였지만 아직까지는 어, 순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필리핀 음식이 특이할 만한 건 없지만 어, 음식 자체에 특이성이 없어도 식자재는 참 다양하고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필리핀 음식과 여러 식자재를 개인이 잘 선택해서 먹으면 아주 재미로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현지 시장을 한번 구경을 해 보아도 개인적으로 살만한 식자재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에서 살고 있다면 개인적으로 시장에 가서 여러 식자재를 사서 한번 나름 해먹고 싶습니다. 특히 해산물 같은 경우에는 팡라오 섬에서는 보기 힘드나 이곳 보홀 시티몰 앞에 재래시장에서는 아주 많이 신선한 해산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보홀섬을 떠납니다. 보홀 선착장 앞에 도착하면 노타리 부근에 오션젯 매표소가 있습니다. 먼저 거기 가서 표를 끊으셔야 됩니다.
표를 끊고 선, 어, 선착장 쪽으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정표에 따라 움직이면 됩니다. 일단 체크인 카운터에서 어, 배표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그 선착장 이용, 이용료 삼십 페소와 짐을 붙여야 됩니다. 짐은 크기에 따라 오십 페소부터 시작합니다. 일단은 현지 직원들이 백 페소를 무조건 부릅니다. 그러나 다른 승객에 비해 에, 가방이 적다면 오십 페소라고 하면 바로 또 받아줍니다. 가방이 하나 정도고 좀 크기가 커도 등에 멜 정도면 그냥 통과시켜 줍니다. 아, 마치 비행기 같이 아, 기내 휴대용 가방이 적은 사이즈면 아, 통과시켜주고 그 외의 물건은 어, 수화물 처리하듯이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휴대용 가방이 좀 커도 한 개인 경우는 그냥 통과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어젯밤 편의점에서 사 나왔던 삶은 계란과 아, 여기 선착장 대기실에서 산 닭다리 하나를 가지고 아침 식사를 해결합니다. 지금 이 좌석은 open air, air 좌석인데 아, 밑에 그 일반 에어컨 룸과 또 브이아이피 좌석은 추울 정도로 에어컨 바람이 셉니다. 근데 이렇게 텅텅 빈 open air 자리에서 어제 준비한 계란과 아, 방금 전 산 닭다리를 어, 아침 식사 삼아 하는 맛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바람을 맞이하니까 너무나도 좋았고 어, 어제 산 액세서리가 마음에 들어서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바다 바람을 맞으며 보는 여러 가지 느낌과 감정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세부 선착장에 접안하는 중입니다. 며칠 전 아, 제가 떠나왔듯이 이곳에도 어, 많은 기대를 안고 보홀섬 팡라오로 향하는 여러 여행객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태풍도 지나갔으니 즐거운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며칠 전 태풍이 한참일 때는 이렇게 세부로 돌아오는 내지는 보홀로 가는 모든 배편이 취소된 적도 있었습니다. 배를 내려 짐을 찾고 마침 승객을 내려놓은 택시가 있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바로 탑승해서 앞번에 묵었던 푼코푼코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오후에 세부섬에 도착하여 숙소에 체크인을 하고 짐을 정리한 후 애매하게 남는 시간이 있어서 마침 필요한 물건도 살 겸 에스엠 시사이드 몰을 갔습니다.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고 어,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필요한 쇼핑도 끝냈습니다. 확실히 팡라오 섬에 비해서 이곳이 아주 도시적입니다. 돌아와 인근 단골 식당에서 고추튀김과 맥주 한 잔을 했습니다.